나왔습니다. 장대냐 뭐냐, 웬일인지 조기가 다 나왔네. 물었습니다. 장대냐 조기냐. 장대만 나오지 마라. 개 나오는 거는 반가운데 장대 나오는 건 영 반갑지가 않아요.
물에다가 묶어놓고 불싸게.
거기 물 세요.
어?
그 부두에 있는 데가 거기가 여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거기 그 평소에다 묶어놓고 다 먹자니까.
저는 멀미를 해가지고 뭘 못 먹겠어요.
어? 멀미요?
예, 아, 멀미약을 갖고 왔는데 안 먹고 왔어. 아이씨.
아까까지 잘 버텼는데 지렁이 끼리 끼일 때 멀미가 자꾸 와가.
사이즈 아니? 안 잡은.
많이 잡으셨죠? 한 100마리 했죠?
무슨 100마리야, 100마리.
어이, 뭐 엄청 주워 담던데요?
아니야, 한 30마리.
저는 상할까봐 여기다가 이렇게 담았다가 이동할 때 쏟아붓고 이동할 때 쏟아붓고.
너도 보여줘.
조금 아까 이 직파 있었잖아요. 파도 큰 거.
응.
일부러 옆으로 한번 맞아봤거든요.
안 넘어가.
잡았네. 나는 웬 장대가 그렇게 많이 잡혀? 나 그거 좀 장대 좀 안 잡혔으면 좋겠어. 그거 잡으면 바늘도 못 빼겠고 또 그거야.
장대 여기다 쐈어.
아씨.
장대 좀 아파.
아, 그니까요. 이거 잡으면 아, 막 신경이 날카로워.
발로 밟다가 꼬랑지 쳐보라고.
아, 요동은 또 왜 이렇게 요동을 쳐대는지.
그래도 장대가 좋아. 장대 싫으면 나 백조기 갖고 와.
이거 뭐, 우린 먹을 줄 몰라서 아직 한 번도 안 해 먹어봤어요. 그냥 소금에 절인 채로 그냥 냉장고에 있어.
그러니까, 알아. 백조기 장대니까. 장대가 좋아. 그래서 멀미약 먹어야 되네.
비늘 세우고 있는 거 봐, 날카롭게. 아, 멀미까지 하는데 줄까지 엉켰어. 아, 나 미치겠다, 씨. <laughs> 이 장대가 걸리면 이게 싫어. 막 푸덕거려 갖고 줄을 죄다 엉켜놔.
이것도 장대보다 이거 뭐야? 아니, 빠져버려. 빠지가 이거 문어? 뭐야, 장대?
나는 내 절로 들어갈게요. 슬로프로. 멀미 때문에 안 되겠어. 아이, 올드보이잖아, 아니야?
하나배님, 언제 오신 거예요?
에이씨. 원종이 아까 새벽에 왔지.
어디서 내린 거예요?
저기 건너편.
건너편이요? 비난 거기? 거기 혼자 오신 거예요?
아니, 저기랑 써니텐, 깜상 다 글로 왔잖아. 따로 온 게 아니고 아침에 온 거지. 아, 힘들어. 난 멀미를 해갖고 나가는 중이야.
예.
멀미약을 갖고 왔는데 깜빡 잊고 안 먹고 왔어. 아우, 죽겠어 지금. 아유.
아유.
저희는 오늘 아침에 들어오긴 아침에 들어왔는데. 네, 나오세요.
아, 이제부터 파도도 잔잔해지고 낚시도 할 만한 여건인데, 저는 오늘 사고가 좀 있어서 멀미할 것 같아서 멀미약을 챙겨왔는데 먹지 않고 그냥 왔습니다. 아, 이게 다를까 지금 멀미가 와가지고 뭘 못하겠어요. 그래서 먼저 철수합니다. 아, 이렇게 살짝 누워서 자세를 밟는 게 쉽다고 그래서 오늘 살짝 누워서 해보니까 똑바로 앉아서 하는 것보다는 좀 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무게중심이 이렇게 있으면 밑으로 좀 내려가니까 안정성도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이고, 하늘은 좋다. 내일은 바람도 없고, 예보상으로는 파고도 0.1밖에 안 되고. 안녕하세요. 좀 많이 하셨어요? 예.
쪽에서는 저는 잘 안 돼가지고 일로 왔어요.
그 선외기, 그 예초기 선외기예요?
아니요. 이거는 그냥 워터젯이요.
아, 워터젯?
네.
아, 잘 나가요?
8km 그 정도 나오는 거.
오. 그거는 엔진 소리 크게 안 나죠?
아, 이거 시끄러워요.
아, 그것도 시끄러워요?
네, 조용하다 그래가지고 샀는데요.
그것도 예초기처럼 그렇게 나요?
예초기를 내가 못 봐가지고요. 비교 대상은 모르겠는데, 생각해보면 조용하고 조용하고.
그래갖고 바늘을 좀 작게 쓰면 보리멸이 그렇게 달게 들어요.
네.
그러니까 짜증나니까 바늘을 조금 더 크게 쓰면 보리멸이 좀 걸러져요.
네. 저는
걸러지고 입질하면 장대 아니면 조기. 바늘을 좀.
아침에 저 등대 쪽에서 했는데 저쪽엔 약간 바닥이 거칠더라고요. 했는데,
장대가 잘 나오지, 바닥이 거칠면.
예, 그냥 이렇게 쓱.
장대가 잘 나와요, 바닥이 거칠면. 혼자 오셨어요, 오늘?
아, 도망갔네.
혼자 출조한 거예요?
전문역 하나 놓쳤네. 아니, 여기 카피스토리 같이 왔어요, 아침.
아, 그럼 어제 온 거예요?
새벽에 한 2시 정도에 왔어요.
그렇구나. 저 하나배예요. 하늘을나는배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디가 로탑이라고 해요.
예. 옥탑이요?
로탑.
로탑?
예.
로탑.
네, 오늘 여기 예,
<laughs> 저 먼저 나갈게요. 아유, 멀미해갖고 안 되겠다.
쉬세요.
아유.
아, 좀 누워 있으셔야겠다.
그러니까 어지러워요.
동생 같고.
많이 잡으세요.
예, 이따 뵙겠습니다.
저기 중장님이 오고 있습니다.
신랑
아,
이상하는 거야?
나 멀미 때문에
에?
멀미약을 안 먹고 나와갖고,
지금 저기 앞에가 한참 나오는 데인데
아우, 멀미 때문에 못 있겠어.
나는 튜브 하나 지금 파괴돼가지고 그거 저기 입항 시켜놓고 다시 나오는 중이에요.
아, 고생했네. 그 바늘에 박힌 거지?
아니, 피로 파괴. 가이드보트 진동에 튜브가 파괴돼버렸어.
아, 그 붙여놓은 데가 틀어졌구나.
형 올라가요.
응?
올라가요.
아, 나 멀미가 지금 또 깔아앉은 것 같긴 한데, 나 멀미 때문에 먹지도 않고, 아우.
오늘 이제 얼마 안 형 가요.
어딘데? 저
멀리 안 가.
등대까지 가는 거 아니지?
아이, 거기까지 안 가요.
아우, 나 등대까지 가갖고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아우.
그 다리 끝부분이 조기밖에 안 할 거예요.
거기도 잘 나와. 근데 이쪽이 씨알이 크더라고. 등대 쪽에 씨알이 작아.
예, 맞아요. 저
너울이 많이 죽었네. 어디서 한다고, 여기?
그러면 배들 제가 얼마 안 썼거든요. 얘랑 닮은데.
페달카약이 짱이야. 엔진이 연식이 오래돼갖고 그렇지. 그래도 대기 형님 엔진은 연식이 오래됐어도 관리를 잘해가지고 잘 가. <laughs>
우럭이다! 우와!
<laughs>
에럭이다, 에럭. 우와. 야, 이 지렁이 에럭.
이것도 장대 같다. 입질하는 폼이 장대 같은 느낌이 들어. 오, 아니야. 조기야.
이야.
꽥꽥꽥 거린다. 야, 지렁이도 몇 알 안 들었다.
네, 잘랐어야 돼요.
잘라서 썼는데 없어 이제. 난 되게 많은 줄 알았거든. 근데 그렇지도 않네. 콩바다님 카피 하나배입니다. 어디 있어요? 지겨워서 못 잡는데도 나도 가서 좀 잡아보게.
아니, 그때.
나오는 데 있으면 좀 오라 그래서 같이 잡지.
아니, 내가 몇 번을 마음에 들고 댕기로.
예?
저기 항 건너편에 있다고 저 뒤에 있었는데.
나 여기라고 그래갖고 이쪽에만 찾았네.
아니, 항이라고 그랬잖아요, 항. 지금 이제 물이 바뀌어갖고 계속 슬로우로 떨어나갔는데 한 1시간 했나 봐.
예. 예.
너무는 뭐, 놓친 것만 해도 뭐.
지렁이 있어요?
지렁이, 네, 좀 있어요. 왜요?
나 지렁이 좀 몇 마리만.
너무 많아.
나 지렁이 없어도 이제 지그해달라고 그랬어. <laughs>
아니, 이제 빠져보면 난리 난다, 이제 요거.
잠깐만. 글로 가고 있네, 조금씩.
자, 잡으세요. 땡기.
됐어요?
Thank you. 예.
요거는요. 요거는 어디서 났어요? 요거 나 이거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
예? 아, 그거 옛날 카약에는 바닥에다 놓거든요.
응.
홀이 있어서. 근데 홀이 없더라고.
아, 그래갖고 아니 요걸로 지금 개조했는데 요거 녹슬어 볼 것 같아서.
요거를 누가 팔더라고. 중고로 샀어요, 나 이거. 새 거는 4만 얼마인데 누가 중고로 25,000원 내놔서 얼렁 사버렸지.
우메 그러면 우메 나도 하나 사야 되는데 이건 녹슬어 볼 것 같아 이거.
<laughs> 예. 그 스탱이 아니네.
아, 그거 좋더라고 이거. 그거 이제 항적 나오니까 이제 포인트 제대로 찾아갑니다.
아, 나오는 대로 가자고요. 누가 그래서 고기는 나오는 데 가서 자고. <laughs> 아이고, 나는 멀미를 해가지고 낚시 못하고 철수하고 있었어요, 지금.
저쪽으로 가자고. 스크류 튜닝 거의 다 됐으니까 이제 그거 한번 나중에 끼고 한번 해봐요.
아우. 그리고 저기 어디야 철수한다고 하다가 파도가 잔잔해져 갖고 멀미가 좀 깔아앉았어. 에이,
나도 아까 멀미 한참 했어요.
물 줘요?
방금 아니 있어요.
몰라, 얼음.
방금 잡은 거 사진들 볼래요? <laughs> 막 이 앞에 막 10마리씩 장대고 뭐고 막. 응? 봐보세요.
아유,
가있어봐. 계속
때로 하라 그래. 아.
어디로 가요?
저기 나 따라와요 슬슬. 저 뭔 줄 알아?
큰바다님이 눈은 나온다 그래서 눈은 나오는 포인트는 이동합니다.
Burning low. One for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days long ago. One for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days long ago. Hey!
바로 앞에서부터 했네, 그럼. 예?
여기서부터 계속 떠날라가면서 했다니까.
어.
아, 이거는 낚싯대.
걸었어. 아, 이거 또 이거 나왔어. 아이씨. 이상한 거 나와. 에이, 이거 양태. 자, 오늘 제가 잡은 조과입니다. 잡아가지고 조금 전에 소금물이 염장을 해서 비닐봉투에 남아서 나눠서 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카약 하나 갖고
맨날 낚시만 다녀. 장가를 보내야죠, 장가를. 이거 뭐예요, 이거?
광어.
광어? 광어도 잡았어, 오늘?
네. 형님 빨리 오세요, 빨리.
형님은 언제 내렸어요?
난 1시 반.
1시 반? 중작도 이거 할 줄 알았었어? 해 뜨는 거? 아, 루루라님이 오늘 매운탕 끓여주는 거예요?
아, 나 오늘 요리사 온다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해도 생각을 했는데, 아, 갑자기 요리하기로 해가지고.
<laughs> 자, 이쪽 한 번씩만 끌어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Mind the music and the step, and with the girls be handy.
자, 건배 한번 해야죠. 아, 아까 오시는. 자, 고생하셨습니다.
There was Captain Washington and gentle folks about him.
네, 반갑습니다.
They say he's grown so tarnal proud he will not ride without them.
바로
Yankee Doodle, keep it up, Yankee Doodle dandy.
백조기가 다네.
Mind the music and the step, and with the girls be handy.
역시 회는 백조기 회! <laughs>
마늘 두 개 한번 치즈를 내가 딱 오늘 내가 딱 배로 왔던 게 어제 바람이 많은 걸 살짝 한번 오늘 계속 그렇게 3, 40만 원 좋겠다 생각을 하고 왔거든요.
아,
Yankee Doodle went to town a-riding on a pony. Stuck a feather in his hat and called it macaroni.
매운탕을
Yankee Doodle, keep it up, Yankee Doodle dandy. Mind the music and the step, and with the girls be handy.